한 주간 내내 쏟아지던 장대비가 거짓말처럼 멈추고 폭염과 함께 찾아온 7월의 첫 주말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산업을 축복하시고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목자 되셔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우 여러분, 노원교회 손진수 목사입니다. 여름의 계절 7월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성서유니온에서 나온 다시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시와 그림이 있는 예레미야 31장이라고 소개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31장을 다시라는 주제에 맞춰 시와 그림을 함께 삽입하여 편집해 놓은 믿는 우리들을 위한 행복한 동화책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또한 그림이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그림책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을 위한 이 행복한 동화책을 함께 넘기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다시 내 이름을 부르며 다시 보여줄게. 다시 힘을 내. 다시 일어서. 다시 모여서. 다시 위로하며. 다시 웃고. 다시 노래해. 다시 손뼉을 치며. 다시 춤을 춰. 다시 꽃을 피우고. 다시 열매를 따 먹고. 다시 친구들과. 다시 집을 짓고. 다시 기다리면. 다시 거리에선. 다시 결혼잔치가 열리고. 다시 꿈을 꾸며. 다시 아이를 낳고. 다시 안아줄게.
다시 빗속에서, 다시 새롭게, 다시 날아올라, 다시 바람으로, 다시 너에게, 다시 안녕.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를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31장. 아멘.